칠십칠 번 교체. 네. 네.
들어갔어요?
네.
잘했다, 잘했다. 오케이. 안으로 가져가야지. 빨리 안으로 가져가야지. 네, 반대. 네, 한 발 마무리. 그렇지, 오케이, 잘했다.
하진아! 하진이가 하면 되지.
아이고.
어디야,
건우야! 여기 빨리. 더 내려가야지. 건우 더 내려가. 안으로 사이 패스부터 막는 거야. 그렇지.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아, 기가 막힌 패스야. 아, 기가 막힌 패스예요.
성준아!
성준아, 성준아, 너가 막아서 이렇게 골 넣는 거야.
연우! 연우야, 여기서 내고 움직여봐.
주하나 안쪽으로 서야지. 안쪽으로 가야지. 안쪽으로 안쪽으로 임마. 어디 가냐?
눈이 올라오면 안 돼, 건우야.
그래. 해라. 어이, 해라.
저희 저희.
인니.
리아나 먼저.
한수.
사람 봐, 사람 봐. 수미 사람 체크. 그렇지, 아니야, 가지만 말고.
아니 아니.
어. 체크.
심판쌤 뒤쪽으로 오라고.
그렇지. 해. 또 같이 싸워줘야지. 주하나 먼저 가는 게 아니고.
아.
Up, up, up. 아니야, 아니야, 리아나 일로 오지 마. 벌려, 리아나 절로 벌려. 네 자리 가라고.
건우야, 아 우리 건우야 자꾸 올라오지 말고. 건우야 됐어.
그렇지.
원.
네, 몸으로, 몸으로. 그렇지. 해, 또 같이. 주한이도 같이, 주한이도 같이.
해, 건우 끝까지 해야 돼.
밀리고 밀리지 마. 오케이, 오케이. 또, 또 자세 먼저, 먼저 사람 먼저. 리아나 살짝 한 칸 내리면서, 그렇지. 수민이가 안으로.
수민. 심판쌤 뒤로 오라고. 도와. 도와. 오잖아 이 자식아.
원. 앞으로 해, 네가. 아,
그렇지, 오케이. 형석이 오케이. 미리 보고. 해, 거기 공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자. 오케이, 앞으로 돌아서 민준.
일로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같이 와. 그렇지, 오케이, 터치.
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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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우.
형석아, 그렇게 미리 보고 줘도 돼.
더 밀어, 더 밀어.
민준이가 왼쪽.
더 가, 더 만들어, 더 가, 더 가, 그래. 해, 해라.
오케이.
좋아, 규진.
수민아, 너무 먼저 오지 말고 형석아. 야, 뒤에 경우야, 너 사람 체크 계속 하는 거야.
임니,
연우가 하는 게 하나도 없다, 주현우.
임니.
냅두라니까, 냅두라니까.
건가 민준아.
아. 길잖아. 한 칸 더 내려가.
수민 어떻게 하랬어?
한 칸 더 내려가 봐.
아,
야, 하진아, 한 칸 더 내려가 봐. 그렇지. 그래. 원래?
건우야 반대로 가.
업.
유진. 다 던져. 기다려, 헌. 하나 기다려. 기다려. 헌 나도 골 나도. 허준아. 문. 문 찾아.
빨리 up 해야지. 빨리 또 up, up, up. 수민이가 해봐. 수민이 해봐.
Good.
그렇지. 아, 와줘야 돼, 와줘야 돼, 와줘야 돼. 끝까지 와줘야 돼.
하나 위치.
받아라.
민주이 내려가야 돼.
받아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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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예 또 바짝 해. 안 돼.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에이, 넘었다, 넘었다.
일어나, 괜찮아.
해봐라, 해봐라, 해봐라. 니가 해봐라. 해, 니가 해봐라. 안으로 반대. 어이, 해, 해, 괜찮아. 잘했어.
연우가 연우 이렇게 한 다음에 골이 계속 벗어났어. 그 다음에 이렇게 걷는 시간이 너무 많아. 너 벗어났으면 빨리 와가지고 나 좋은 위치에서 일단 있어야 돼. 지금 이것도 미리 움직여야지.
아니야, 아니야. 주하나, 주하나 안으로 와. 주하나 가지 말고.
먼저 앞에.
주하나 안으로 내려.
시은이도 받아.
야, 하진아, 하진이가 좀만 더 안으로 가봐.
아, 시은아, 그냥 서서 구경만.
서준아, 김수아, 너무 붙지 마. 에, 라인, 라인.
하준!
아이, 자꾸 왜 갖다 대?
안돼!
아이, 태클. 해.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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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준 온다.
해, 앞에. 시은아, 드리블.
에, 주한, 주한. 아이, 아이, 아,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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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이거 론. 론이 와야 돼.
아이, 잘해, 잘 봤다, 하준아.
론이 안 움직여.
그렇지. 아, 공인데 쌤?
야, 무슨 말인지 뭔지 알지? 그치? 봐봐, 걸어다니잖아 그냥.
하진아, 하진아, 수비 잘 간 거야. 잘 갔어. 정우는 내려. 주한이 가스라고.
라인으로 가. 거기 규진이 혼자 있어.
건이도.
어, 앞으로 가. 심한테 뒤로 갈 때까지.
라인에 서 있다가 라인 보고.
동훈이 거기 수비해.
정우야, 정우야, 너 어디 가 있어? 최준.
시은아, 드리블 자신 있게 소극적으로 하지 말고.
여기 뭐야? 로 교체 로 준비, 로.
에이, 빨리 도망가. 그렇지. 그냥 가. 그냥 가라고. 아이, 그냥 가라고.
안 나가, 안 나가.
어.
너무 벗지 말고 또 내려가야 돼.
에이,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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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진아, 하진아.
내려가야지, 내려가야지.
저 뒤에 봐봐.
리안이가 거기 뒤에 봐줘. 오케이.
어, 서준아, 서준 저 사람도 같이 봐야 돼. 어, 그렇지.
서주 스탑.
그렇지, 규진.
서주.
에이, 같이. 그렇지.
그렇지.
이거 해야지, 컷!
아이고.
더 뛰어!
또 멈춰주지 마, 멈춰주지 마.
오케이.
해. 네가 해. 해라, 해라, 했다, 됐다, 됐다.
하준아! 하준아 왜 진짜로 좀 싸움 붙여놔야지.
뒷공간에다가 좀 뒷공간. 너는 움직여봐.
에이, 수민아, 수민아.
더 밀어! 더 밀어!
에이, 나와 이제 수민이야. 막으면 나와 사이드. 오케이, 해, 해, 해. 잘했어, 잘했어. 서준아, 김서야.
뭐야 또 응원까지 해. 아.
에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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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빨리 해야 돼, 민준아.
주한아 앞쪽에서 먼저 시작해야 돼.
에이, 빨리 볼 줘.
너는 안쪽으로 가.
에이, 빨리 안으로 가. 자, 야, 야, 하진아, 사이드 벌리지 마.
야, 왜 우리가 안 하려 그러냐?
주한이가 오잖아. 안으로 가 있어.
시은아, 받아봐. 내려가서 시은 받아봐.
에이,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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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사이, 사이, 사이.
김서 라인 up.
오케이, 오케이, 잘 규진, 오케이.
아, 나이스 수비야.
잘했어, 규진.
에이, 넘었다. 그냥 넘었다.
그렇지.
에이, 서준이도 미리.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에이, 에이, 정우야, 사람.
오케이.
리안이 더 안으로 와. 그렇지. 에이, 반대 몸 열어. 에이, 연결. 그렇지.
백.
민준아 빨리 가져와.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에이, up, up, up. 야, 모르지 마, 자꾸.
하준 받아. 하준 받아. 남아준 버려. 하준이 받고.
에이, 해, 해, 해.
밀어, 하준 밀어. 여기 민준.
땅 보자. 땅 잘 봐. 아까도 잘 나왔어. 에이, 해봐라, 해봐라. 이제 해봐라, 이제. 해봐라. 해, 하진이도 같이 움직임.
반대. 반대.
그렇지. 해, 반대로 이제 반대로.
어, 내려야지, 헛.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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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아우, 아우, 해.
헛, 헛, 헛.
해, 팔.
시은아 올라와, 시은 올라와.
커버가, 영석이도 커버가.
너.
형석이 잘 움직였어. 형석이 잘 움직였어.
네.
미니 컷. 그렇지. 벌려. 하지. 너, 너. 그렇지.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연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대도 받아. 반대도 보자.
서준아, 좁혀. 서준아, 좁혀. 좁혀
거기서 끊어야 돼, 수민아.
여기서 여기서.
아, 올라와. 네, 같이 커버. 형석이 좀만 더 뛰자. 멈춰, 멈춰. 덤비지 말고.
연우야, 그런 거 하지 마. 하준, 하준아, 빨리 가서 해. 반대로 와, 반대로 와.
유진아, 자신 있냐? 자신 있어, 저기서? 어, 규진이, 규진이가 차봐. 하준이한테 얘기해.
하준 내려와. 하준 내려와.
정우야, 정우 내려가고. 야, 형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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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서. 야, 수민이도 벽 서. 수민이도. 정우야, 정우야, 내려와.
걸어 올라 들어가자. 딱 준비하고 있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벽 앞으로 가. 야, 벽 앞으로 가. 야, 벽이 왜 이렇게 멀어? 네, 벽 너무 멀어요.
칠 미터예요, 칠 미터.
아니라니까, 칠 미터 다시 재봐야지.
레이저 진짜 갖고 다녀야 돼.
너무 멀게 섰어. 아예 그냥 왼쪽으로 가래. 좋다.
이미 노골이야, 주현우. 이미 컨트롤 미스야, 너.
하진아, 안에 움직여줘야지. 또 움직일 데가 없잖아. 아, 수민이 또 무서워한다.
어,
공간, 공간, 너, 너, 너. 그렇지. 한 번 더. 또 거기 사진에 같이 싸워주고. 그렇지, 또 넣어. 그렇지. 안으로, 안으로 잡아놔, 안으로 잡아놔.
빨리 들어와, 하진 잘라.
자, 하준아, 남아준. 남아준 올라와, 투톱으로. 아니야, 야, 연우야, 내려가.
론,
규진아, 오른쪽으로 가고.
시우, 원미들.
어, 시우리, 가운데 보자. 하준이 올라와.
규진, 받아.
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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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에, 리아나, 리아나, 에.
규진!
수민아, 수민아, 자세 잡아라. 아,
가야지, 이거 연우야.
그렇지.
하진.
그렇지. 오케이, 하진이도. 어이.
너, 너.
파울내지 마, 파울내지 마, 연호.
해, 벌려, 해, 줘, 연결. 그렇지, 돌아서. 해, 일 대.
사이드.
아, 해, 빨리 또 와, 또 와, 또 와.
앞으로.
하진이 안으로, 하진이 안으로, 하진이 안으로.
그렇지, 또 와. 해, 또 해. 주한이 또 해. 멈추지 마.
하진이 준비, 하진 고, 하진 고.
자세 낮춰, 자세 낮춰.
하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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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같이.
공격. 해. 그렇지. 해, 연호 바로 해.
Good 수비, 정우 good 수비.
바로 해, 바로. 해. 위에 들어가, 위에 들어가. 그렇지. 또.
또 바로 거기서.
아, 세, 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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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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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수민아, 수민아, 한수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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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민아, 수민, 수민.
반응하라고. 야. 반응을 하라고.
빨리 와. 뛸 시간도 별로 없는데 그걸 걸어와. 아, 저기.
하진아 준비해라.
해, up 해야지, up 해야지. 해, 그렇지, 하진이 up. 수민이 따라 나오지면 안 되고. 해, 가, 가, 주한이도 같이 가.
그렇지, 로.
해, 이거 커버, 커버, 정우야.
해야 돼, 해야 돼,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어휴.
바로, 바로. 오케이, 슈.
어, 여기 반대. 해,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해, 해라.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해.
아니야, 세.
세. 야, 수민이 나와. 야, 야, 주한이, 주한이 왼쪽 봐. 수민이 나와. 아니, 일로 나와.
하진아 어디 있어? 반대쪽 딱 들어가야지.
빨리 나와.
하진이 올려.
아, 어떻게 저기 오프사이드를 불었어. 아.
저 규진아 뒤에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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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들 더 위로 올려.
빨리 알았으니까.
벽 위로 올리라고. 아, 멀다니까.
와, 이게 저걸 없어야 된다고 저? 와, 이게. 와, 차도 얼마 안 올라가고.
정우야! 아, 뒤로.
뒤로, 뒤로.
해, 가져가라. 아!
아, 규진아!
아, 형석아 왜 막차? 해, 하진! 하진 받아!
지난번.
정신을 못 차린다. 나와줘. 어휴.
해, 몸으로 해, 몸으로.
네. Good.
어.
네.
아, 주현우 준비 좀 해! 아니, 나가!
남아준 몸을
빨리 불러!
아, 빠르게. 바로 바로 던져. 바로.
윤서야, 저 안에 봐라. 너 걔 걷지 마.
대학생, 대학생.
해, 하진이 준비, 하진이 준비.
올라.
오, 윤서야! 윤서야! 뒤에 구경하고 있지 마, 윤서!
도훈이가 말해서 받으면 되는데. 뭐 가만히 있냐?
정우야, 한 칸 더 뒤에.
연우야, 자리 잡아.
해. 해. 침착. 침착.
연우라, 하준이 준비 좀 해라!
헤드. 그렇지. Good. 됐다. Good. 따라.
해. 해. 서. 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패스. 해, 반대 준비. 반대 준비. 반대 준비.
아, 남아준. 아, 너
미안아. 얘들아, 혼자서 일 대일로 있으면 안 돼.
어?
너 뒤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형서가 일로 더 와. 형서가 일로 더 와.
내려가지 마.
형서가 일로 더 와. 들어 끝이야, 진짜.
어, 뭐야, 뭐야.
해, 뒤로 쳐줘. 하진이도, 하진이도, 하진이도 쳐줘.
여기 돌아, 여기 돌아. 여기 돌아. 하진 싸우고 여기 돌아. 올라와. 지역. 시간 일 분입니다. 추가 시간 일 분. 올라가. 빨리 올라가.
주한아, 주한이 올려.
가운데 서 있어.
해, 정우야, 사람 봐. 아니야, 아니야, 해, 해, 해. 해, 올려, 해. 올려. 그렇지, 가. 주한이 가. 같이 가, 하진이 같이 가. 해.
그렇지. 오케이. 어, 나이스. 성준이. 괜찮아, 괜찮아. 성준.
움직이자, 움직이자, 움직이자. 할 때 하자. 하지 말자.
이거 이거 앞에.
검은색이 많네.
아니 아니 아니야. 거기서 하면 돼. 그렇지. 서준아, 해도 또 수비하면 되는데 잡으려고 하지 마.
라인업 인사할 때까지만 좀 기다려요.
영희야, 인사드리고 와.
어떻게 알아?
나는 저기서
<laughs>